방금 우리 그 여기 산 타는 사람들이 방금 왔다 갔습니다. 더덕도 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더덕 요런 것들은 좀 작은 건데 이거는 좀 큰 거고, 이거는 작은 것들도 많이 나왔네요. 완전히 산 더덕입니다. 그야말로 어, 그 저기 어, 어, 자연 더덕입니다. 자연산, 백두산 자연산 더덕입니다. 그 다음에 산삼도 좀 나왔습니다. 어, 그야말로 자연산 산삼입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연산 산삼들입니다. 아, 한 열다섯 뿌리 정도, 열다섯 뿌리 산삼입니다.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. 자연산 더덕, 자연산, 아, 지금 방금 산에서 캐온 산삼들입니다. 예. 더덕들은 이게 지금 그 도구들도 같이 가져왔네요. 여기 나무 껍질에다가 이렇게 그 산삼들을 캐서 이렇게 담아서 옵니다. 산삼들 좀 자세히 한번 볼까요? 음, 뿌리당 뭐 연도수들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열다섯 뿌리 정도 됩니다. 하나하나 좀 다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. 그 다음에 어, 제일 큰 더덕은 지금 현재 한 개당 무게가 어, 사백, 사백오십 그램 좀 넘어가네요. 사백오십 그램 넘어가네요. 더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열, 여덟, 아홉 개. 제일 큰 더덕은 지금 이런 거고요. 이제 요렇게 백두산에서 직접, 어, 이렇게 저희 심마니들이, 심마니들이 오늘 방금 사무실에 왔다가 가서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. 방금 왁자지껄 해가지고 방금 나갔습니다.